안녕하세요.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. 봉고3 킹캡이죠. 3명 타는 차에 앞뒤 발통이 똑같은 4륜구동 차량이고요. 그리고 전투 범퍼 달려있는 GLS 풀옵션입니다. 4륜구동 중에 최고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차는 18년 11월에 19년형에 5만 킬로, 수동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리고 디젤 차량에 유로6 엔진, 매연 저감 장치가 달려 있어서 전국 어디든 다니셔도 상관없고요. 여기에 험로를 달릴 수 있게 ATM 타이어를 또 다 달아 놓으셨거든요. 한 대분으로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신차 출고 때 언더코팅까지 다 작업을 해가 하셨다. 즉 부식 상태는 볼 것 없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적재함 날개 전혀 이상이 없고요. 뒤쪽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상이 없습니다. 이렇게 적재함 바닥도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운전석 적재함 역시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. 아, 차 엔진 소음 아주 좋고요. 자, 옵션이 다 달려 있습니다. 운전석 트립이라든지 실내 컨디션도 아주 연식 대비 아주 양호합니다. 그리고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, 핸들 리모컨에 전화기 연동하는 블루투스 되고요. 접이식 사이드미러, 미러 열선, 시트 열선, 핸들 열선에 AUX USB, ABS까지 다 달려있고요. 리모컨 키, 예비키 다 받아놨습니다. 그 다음 PTO까지 달려있는 차량이고요. 블랙박스. 말 그대로 나중에 룸미러 후방 카메라만 하나 작업하셔서 타고 나가시면 될 듯 합니다. 엔진 소음, 자, 기어 걸림 전혀 없고요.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. 여기에 PTO 작동 설명법까지 잘 숙지하신 다음 제 본영상에 PTO 작동하는 방법 다 올려놨거든요. 꼭 제 본영상 한번 봐주시고, 그리고 하체까지 제가 다 점검을 해서 금액이랑 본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상 봉고3 킹캡 4륜 차량이었습니다.